박서진, 공연을 앞두고 빨간 속옷을 입은 이유를 공개하며 팬들이 믿을 수 없는 충격을 받다. 박서진의 최근 콘서트는 단순히 그가 무대에서 펼친 음악적인 공연을 넘어서 그의 가족, 팬들, 그리고 자신에게 얼마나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는지 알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이 콘서트는 박서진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가족 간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특히 공연을 앞두고 그가 공개한 빨간 속옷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겨주었고, 이를 통해 박서진의 가족에 대한 애정과 그가 가진 철학을 엿볼 수 있었다. 이 공연이 왜 그토록 특별했는지, 박서진과 그의 가족, 팬들이 어떻게 이 중요한 순간을 함께 만들어갔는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자. 가족의 따뜻한 응원, 그리고 빨간 속옷의 의미. 박서진의 콘서트에서 가장 큰 충격을 안겨준 순간은 바로 그가 공연을 앞두고 입은 빨간 속옷에 대한 이야기였다. 그의 팬들이 가장 궁금해했던 것은 바로 이 빨간 속옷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였고, 그 배경에 담긴 이야기를 알게 된 팬들은 큰 감동을 받았다. 박서진은 공연 준비를 하면서 어머니에게 빨간 속옷을 선물 받았고, 이 속옷에는 단순한 패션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다. 한국의 전통적인 문화에서 빨간색은 행운과 보호를 상징하는 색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예로부터 사람들의 삶에서 중요한 순간에 행운을 기원하는 의미로 사용되어 왔으며, 특히 중요한 일이나 행사에서 신경을 써서 준비한 물건으로 여겨진다. 박서진의 어머니는 아들이 공연을 앞두고 큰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그리고 무대에서 안전하게 공연을 마칠 수 있도록 빨간 속옷을 선물한 것이다. 이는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박서진이 무대에서 성공적으로 공연을 할 수 있도록 기원하는 깊은 마음이 담긴 것이었다. 어머니는 이 빨간 속옷을 아들이 공연을 준비하는 동안 늘 착용하게 하였고, 그녀의 마음속에는 아들이 무대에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진심이 깃들어 있었다. 또한 어머니는 박서진이 긴장하거나 힘들어할 때마다 그 속옷이 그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북돋아줄 것이라고 믿었다. 그만큼 박서진의 어머니에게 빨간 속옷은 단순한 의복이 아닌 아들의 성공을 위한 하나의 상징적인 존재였던 것이다. 이러한 어머니의 응원은 박서진에게 큰 힘이 되었으며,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공연 전후로 어머니의 뜻을 공개하며 감동적인 말을 전했다. 팬들은 박서진이 가족의 사랑을 받으며 성장했다는 사실에 더욱 마음을 열게 되었고, 박서진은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공연에 임하게 되었다. 가족의 사랑, 그리고 공연의 진정성. 박서진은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가족들의 지속적인 지지와 격려를 받았다.
그의 부모님은 공연 준비의 전 과정에서 그에게 끊임없이 힘을 실어주었고, 이는 박서진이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퍼포먼스와 깊은 소통에 큰 영향을 미쳤다. 특히 그의 아버지는 박서진의 공연을 직접 응원하기 위해 특별한 방법을 동원했다. 그는 자신의 방에서 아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 직접 노래를 부르며 아들의 공연을 기다리면서 마음을 다잡았다고 한다. 이 모습은 단순한 부모의 응원이 아니었다. 박서진의 아버지는 아들이 무대에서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부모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장면이었다. 박서진은 이번 공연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겼다. 그는 무대에서 여러 차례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그들의 응원 덕분에 자신이 성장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다. 팬들은 그와 함께 노래를 부르며 박서진이 전달하는 감동적인 메시지에 깊은 감동을 느꼈고 그의 음악에 대한 애정은 더욱 커져갔다. 박서진은 항상 팬들과의 유대감을 중요시하며 그들과의 깊은 소통을 통해 더욱 성숙해지고 있다는 것을 팬들이 확실히 느낄 수 있도록 했다. 군면제 논란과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 박서진은 최근 군면제 논란에 휘말리기도 했다. 그가 과거 군 복무를 하지 않았던 이유가 논란이 되었으나 박서진은 이를 두고 언급을 자제하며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왔다. 일부 비난의 목소리도 있었지만 그의 팬들은 여전히 변함없는 지지를 보내고 있었다. 팬들은 박서진이 음악과 인간적인 매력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을 보고 그를 여전히 응원하고 있었다. 박서진은 이 논란 속에서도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 덕분에 자신이 흔들리지 않고 음악을 계속할 수 있었다고 말했다. 그는 콘서트 후 인터뷰에서 팬들의 지지와 사랑 없이는 이번 콘서트도 그 이후의 활동도 불가능했을 것이라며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팬들은 박서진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인간적인 모습에 매료되어 그를 계속해서 지지하고 있다. 박서진은 그들의 응원 덕분에 더욱 강해질 수 있었다. 공연의 감동적인 순간, 형들과의 이별. 박서진의 콘서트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그가 형들과의 과거를 회상하며 진심 어린 고백을 했던 장면이었다. 공연 중 박서진은 자신이 겪어온 감정적인 여정을 팬들에게 털어놓으며 오늘은 형들을 보내는 마지막 무대라고 선언했다. 이는 단순히 공연이 끝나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개인적인 고백이자 감정적인 결단을 의미했다. 팬들과 가족들은 그의 고백에 깊은 울림을 느꼈고 박서진의 아버지는 이를 듣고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흘렸다. 이 장면은 박서진의 인생에서 큰 의미를 지닌 순간이었으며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박서진은 형들과의 이별을 결심한 이유와 그 과정에서 느낀 감정들을 솔직하게 공유하며 무대 위에서 자신이 겪어온 내면의 변화와 성숙을 팬들에게 보여주었다. 이 고백은 단순히 공연에서의 퍼포먼스를 넘어 박서진의 인생에서 중요한 한 장면을 팬들과 함께 나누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다. 팬들은 그가 겪어온 어려움과 감정을 이해하며 그와 함께 눈물과 웃음을 나누는 소중한 경험을 하게 되었다. 박서진의 음악적 역량과 인간적인 매력. 박서진의 이번 콘서트는 그가 가진 음악적 역량과 인간적인 매력이 어떻게 유기적으로 결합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중요한 사례였다. 그는 무대에서 다양한 장르의 곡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그가 가진 폭넓은 음악적 감각을 입증했다. 그가 부른 곡들은 모두 그의 목소리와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위로와 감동을 얻을 수 있었다. 특히 박서진은 공연 중 팬들과의 소통을 강조하며 무대 위에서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순간들을 만들었다. 팬들은 그와 함께 노래를 부르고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에 감동하며 그의 음악에 대한 사랑을 한층 더 깊게 느끼게 되었다. 박서진은 공연을 통해 팬들에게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 진정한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방법을 보여주었다. 박서진, 가족과 팬들의 사랑 속에서 성장하라. 박서진의 최근 콘서트는 그가 음악과 인간적인 면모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한 중요한 사건이었다. 이번 공연은 그의 강력한 팬덤과 가족들의 사랑이 결합되어 이루어진 그가 이제까지 걸어온 길의 중요한 이정표였다. 박서진은 공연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그가 인간적으로 얼마나 진실된 사람인지를 팬들에게 보여주었고 팬들은 그에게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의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얻고 있으며 앞으로도 박서진의 여정에 함께할 것이다. 박서진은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그리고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더욱 성장하고 노력할 것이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박서진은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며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이다. 이번 콘서트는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한 확신을 주었고 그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행복한 순간을 맞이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